신라 왕족 김한보라는 장수가 구백삼십 년에 안동 병산에서 왕건을 도와서 백제를 전투를 했는데요. 이런 것들을 계기로 해서 고려하고 친해져서 신라가 고려에 바치게 되는데, 그럼에도 김한보라는 사람은 고려에 귀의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활동을 하다가 신라의 부흥운동을 했던 장수, 광복군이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야,
아, 진짜 광복군이네, 그야말로. 음, 음.
김한보.
어, 근데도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김한보 들어봤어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예.
이 김한보는 왕족이었고요.
그죠?
이 경순왕의 친척이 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이 김한보라는 세력이 광복군으로 활동을 하다가 금강산을 거쳐서 백두산으로 넘어갑니다.
헉!
한두 명이 아니고요. 가족 전체, 그리고 김한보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금강산을 거쳐서 백두산을 거쳐서 넘어가는 곳이 있는데, 백두산 뒤쪽이 어디죠?
어?
두, 두, 여, 예.
여진족이 사는 곳이죠. 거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오, 그게 가요?
네, 김한보와 반고려 세력은 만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진족이 사는 곳은 만주지요.
예, 그렇죠.
만주로 넘어가서 여진족을 귀합하고 통일하게 됩니다.
저 여진족한테 우리가 뭐 할 수 있나, 저 사람들이? 와,
사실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한반도에서 고조선, 그리고 부여, 고구려, 발해가 있던 지역이 만주 지역이거든요.
다 여진, 여진 지역이죠. 예, 지금으로 따지면.
그러면 여진이라는 어떤 민족은 우리 그 부여, 고구려, 발해의 하나의 구성원이었습니다.
아,
음,
우리와 뿌리를 같이 하고 있는 민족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거기에 가서 이 김한보가 그들 세력을 규합하고 통일을 해버립니다.
다 이제 뿌리는 이쪽이지만 그냥, 그냥, 그냥 모여 살던 사람을 완전히 확 휘어잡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리더십으로.
와,
<gasps> 와.
신라가 가지고 있는 정치 세력, 그리고 방법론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서 여진족의 통일을
어, 어,
처음
가져오게 되는 그런
어.
들어봐요.
역할을 하는 거죠.
나도.
한국 사람, 아니, 신라 사람이 가가지고.
어, 저, 어, 김, 그러니까.
그러면 대조영 뭐 이런 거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는 아주 재밌는 얘기가 또 있게 됩니다.
어, 또 있군요.
이게 역사서에도 나오고요, 족보에도 나오고요. 이렇게 이동하는 경로들이 곳곳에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야, 많이 갔네.
어,
그리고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얘들을 지금 다 여진족, 누르하치, 후금, 푸이, 청나라 마지막 황, 황제.
네.
황제, 마지막 누르하치요.
예.
다 여진족이죠.
여진족들, 만주에서 있던 애들.
네. 그러면 이제 아골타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완안 아골타이고요.
네.
완안 아골타는 이제 중국의 금나라를 세워서 중국을 통일한 최초의 이민족 황제가 되는 겁니다.
예. 금나라 세운 사람. 네.
그리고 누르하치는 후금을 세운 거거든요.
후금.
초기 금나라를 세운 거는 완안 아골타고 후금을 세운 거는 누르하치고요.
아골 타고,
누르하치의 아들이 후금을 이름을 청나라로 바꾸어서 다시 중국을 명나라를 쳐서 재통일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예.
어,
홍타이지가 세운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푸이가 되겠죠.
왕이 푸이.
푸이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조금 전에 김한보라는 사람이 여진족을 통일했다라고 했잖아요.
어?
네.
우리야, 저게 그러면 우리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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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우리 거야?
예.
여진족을 통일하고 나서 얼마 후에 완안 여진족이 아골타가 수장이고요.
예.
중국을 칩니다. 요나라를 치고 중국 송나라를 치게 됩니다.
어, 요 나라는 거란.
거란이 이제 요나라로 바뀌게 되고, 근데 요나라가 이제 송나라나 여진족의 이제 그 중간에 있으면서 양쪽을 괴롭히기도 했는데요. 이 요나라가 상당히 강성한 국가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요나라를 여진족이 쳐버립니다. 깜짝 놀라죠, 송나라도. 그런데 여진족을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송나라는 한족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전통 민족은 한족이죠.
예, 그렇죠.
음.
여진족도 이민족이고요. 요나라도 이민족이고요. 이 여진족과 같은 형태, 그리고 고구려, 고조선 이런 전체 집단을 한족은 뭐라고 부르냐면 동이라고 했습니다. 동이.
동쪽 오랑캐.
동, 아, 동이.
네, 동쪽 오랑캐라고 했습니다.
아,
그만큼 기마병에도 능하고 그리고 활도 잘 쓰고 오랑캐, 동쪽에 있는 오랑캐다라고 하는 동이라는 이름이 사실 한족의 입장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음,
근데 그러한 요나라를 쳤던 이 금의 태조인 아골타가 이제 송나라를 치면서 사건을 아주 크게 만들어 버립니다.
음,
어떤 사건이냐면 바로 송나라의 황제를 포로로 잡아가는 이 정강의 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정강의 변은 이 송나라의 입장에서의 정강의 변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송나라의 연호가 정강입니다. 이 정강의 변란이 났다라고 해서 정강의 변인데, 음. 이것은 송나라, 즉 한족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최초로 이민족에게 중원을 빼앗기는 아주 큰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도 이 중국의 입장에서, 한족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을 계기로 자존심이 많이 상해져 있고요.
네.
음.
우리가 혹시 그 가보셨을까요? 그 남송에 보면은 항저우가 있고요. 항저우에 아주 유명한 쇼가 있죠. 송성가무쇼.
음.
정강의 변을 기반으로 한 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송나라의 장수들이 이 금나라하고 대적하는 과정을 통해서 쇼를 만든 것이 그 송성가무쇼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송이 되잖아요. 그래서 남송이 되면서 아마 정말 굴욕적이었을 것 같아요.
음, 어,
제일 핫발이거든.
그런 여진이 이렇게 송나라를 치게 되고 또 거기다가 송나라의 황제를 볼모로 잡아갑니다. 그래서 하얼빈에다 유배를 시켜버리죠. 근데 거기로 갔던 휘종이라고 하는 송나라의 황제는 어, 부인하고 그러니까 첩하고 딸을 아, 이 금나라에게 바치게 됩니다.
이거, 이거 다 했어요.
그래요?
여기 다 했어요.
<laughs> 언제?
바치고 막 이래요. 막 어, 어, 죄송합니다. 더 드릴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기 딸 바치고 막 난리도 아닌 사람.
어,
휘종은 잘 살게 되지만 그래도 중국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역사로 알려져 있는 것이 정강의 변입니다.
치욕적인 왕 휘종. 휘종.
휘종입니다. 네. 아골타의 넷째 아들이 역사서에 나올 때 김을출로 이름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완안 아골타에, 그러니까 완안 아골타는 완안이 성인데요.
어, 말이 됩니까?
완안은 완안 건 여진족에서 따온 거거든요.
김한보의 아들인가?
김을출.
이 김을출이 성이 완안이 아닌 김씨입니다. 근데 중국의 영화들에서 보면은 이 정강의 변을 기반으로 해서 나온 영화들이 많은데요.
네.
거기에서 금나라하고 싸우는 한족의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때 김을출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아골타 이후에 금나라에서 가장 싸움을 잘했고 활동을 많이 했던 사람이 넷째 아들이었는데 그게 김을출이거든요.
어. 이야, 성이 달라요. 근데 뭐 양자인가? 왜 저랬노?
그리고 이 아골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의 선조는 신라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게 김한보예요?
네.
이야.
네.
김한보는 이 아골타의 팔 대 조상입니다.
이야, 놀랍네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아골타의 아들들의 성을 김씨로 전부 다 정하게 돼요.
아니, 그러니까 아골타가 결국 후예라는 거잖아요.
김한보의 후예 팔 대 손이라고 하거든요.
후예란 말인 거죠?
우리는 이, 땅, 이 당시 아마 고려였을 거예요. 무신정변 뭐 그 직전쯤 될 것 같아요. 신라는 벌써 없어졌고 고려도 한참 지나가가지고 막 난리치고 뭐 광종 뭐 이런 것들 나와가지고 막 하고 그 한참 됐을 때인 거예요. 맞죠?
네, 이때 천백십오 년이고요.
어, 그러면 원나라 나오기 전, 전 직전이네요, 거의.
고려가 한참 발전하고 있었을 때인데 무신정권이 들어오기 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때 아골타의 넷째 아들이 김을출이었는데 그러면 아골타 또한 역시 김씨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아골타의 완안이라는 성씨 또한 김씨라고 그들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완안이 김이라고요?
아, 아.
네네네. 왜 그러냐면은 이 <laughs>
김골타예요, 저 사람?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와, 난 아골타라고 김아골타지.
김알골타네요.
<laughs>
어, 김한보가 귀합을 했던 세력이 완안이라는 여진족이었고요. 그래서 이 완안 여진족의 성씨가 완안이 됐는데 거기에 세력들을 만든 사람들이 김한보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우리의 성을 김씨라고 정해놓게 됩니다. 한자로 김씨로 쓰게 됩니다.
어,
하지만 완안이란 말은 만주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진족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걸 한자로 쓰면 김씨가 됩니다.
어. 좀 전에 그 정강해변 우리 그 묘인가 아니면 비석 같은 거 그거 보면 김태조 적혀 있어요.
맞습니다.
맞죠?
네.
누나 못 봤죠?
금나라가 세워지잖아요.
음.
금이 쇠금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쇠금자는 김씨거든요.
김씨잖아.
그래서 금나라도 김씨의 나라라는 뜻입니다.
네, 저, 저, 저 김씨.
와, 이거 처음, 나 진짜 역사 이렇게 좋아하는데 처음 알았, 거의 처음 알았네.
아, 어,
그런데 이러한 나라의 이야기는 우리가 하는 내용이, 얘기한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와.
우리가 얘기하지 않고요. 중국의 금사, 정사에 나와 있는 얘기들.
아, 와, 그러니까 더 진짜일 거 아니에요.
이야, 대박.
우리는 그걸 잘 인정하고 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제가 잘 뭐 아직 처음 듣는 얘기라 역사 공부를 그래도 해도.
왜요?
중국의 금사를 얘기하고는 공식 역사서인 금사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청나라의 공식 역사서인 정만주 월류구에서도 금은 신라로부터 온 것이며 금나라의 국호는 김씨성을 취한 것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학자들 또한 이걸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중국이 그대로 썼던 이유를 예측을 해보면은 중국은 한족이 지배하는 한족의 국가거든요. 한족의 국가의 자존심을 건드렸던 이민족은 금나라, 원나라, 청나라거든요.
네.
금나라, 원나라, 청나라에 대한 자존심이 상해 있었고 모든 기록들은 그렇게 남아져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의 중화사상은 중국의 땅덩어리는 그들의 민족은 다민족 국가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음.
지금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함께 본인들의 국가의 하나의 구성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예전에 중국사에서는 전부 다 이민족이었고 있는 그대로를 역사서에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알려져 있고 중국의 학자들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놀랍습니다.
이거를 뒤집는 것이 바로 동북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중국 이 자식들이 자, 야, 다 줘, 씨, 우리 거야.
아, 아, 지금 동북공정.
알고 보면 다 우리 거네.
우리 거야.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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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대로라면 씨, 우리 김씨다.
제 김씨야, 뭐야.
누나 김씨, 경주 김.
<laughs> 나 김씨, 나 의성김.
이천삼 년도에 중국이 동북공정을 내세워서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민족으로 분리를 해버리게 되면은 지금 현재 중국 땅에 있는 국가들이 전부 다 독립을 요구할 수도 있거든요.
아,
중국의 현재 땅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은 청나라입니다.
그렇죠. 청나라 국, 그 영토랑 거의 유사해요, 지금.
어.
근데 청나라도 이민족이 만들었던 국가고,
청나라도 우리 저, 우리 후, 후, 후손들이네. 그 우리 나랑 나랑 박이랑 박 아닙니까?
그치, 알고.
경주 김이잖아.
네.
걔들 우리 또 친척지간 아닙니까?
그,
친척들이야 집에 있었네. <laughs> 후손 아닙니까?
또 갑자기 이렇게 친척되는 거예요?
같은 후손끼리 뭐.
<laughs>
나중에 후금을 세웠던 누르하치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선은 아버지의 나라이니 조선을 도와줘야 된다.
우와.
와.
그래서 임진왜란 때 원, 원군을 파병하겠다고 선조한테 문서를 보냅니다.
어.
어.
당신들은 우리의 아버지의 나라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머.
그런데 근데 선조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실제로도 옵니까, 여진족들도? 아, 명, 명, 명만 하니까.
거부합니다.
선조는 멍청하거든, 그냥. 멍청 그 자체다. 진짜 도망가기는 뭐 엄청 빨리 가.
아니, 그러니까 그걸 왜 거절해?
명을 좋아하니까.
아, 아,
명이 오라고.
친명 배금 정책이었죠.
아, 아, 맞다.
그래서 후금을 세웠던 누르하치가 본인이
멍청하다, 진짜. 아, <laughs> 정말. 아니, 예.
임진왜란에 파병을 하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오랑캐의 군대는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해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광해 때 명나라가 파병을 요청해서 그 파병을 나간 부대가 조총부대인데요. 그때 명나라도 다 무너지고 삼군으로 나눠서 여진족을 치기 위해서 대립을 하고 있는데 누르하치가 아주 순식간에 기마병을 이용해서 삼군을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공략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조선이 있는 부대를 공략하면서 조선군도 괴멸을 당하게 됩니다.
그게 사르후 전투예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총 갖고 필요 없어.
어.
순식간에 가지고 죽여버리거든.
다 죽는 거야.
이 누르하치가 그런 얘기를 하죠. 아들인 홍타이지에게도 어, 조선은 아버지의 나라이니 잘 대했으면 좋겠다.
어,
근데 이제 누르하치가 사망을 하고 홍타이지가 청태종이 되잖아요.
어,
예.
청태종이 될 때 청나라를 세우고 먼저 조선을 치는 것은 명나라 때문에 조선을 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의 왕만 잡고 사실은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치욕스럽게 얘기를 하지만 삼전도의 굴욕의 형태를 보면 우리는 굴욕으로 얘기를 하지만 사실 삼배 고구두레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피를 흘렸다는 내용은 사실 없습니다. 홍타이지가 얘기를 하면서 비를 하나 세우라고 한 게 삼전도 비잖아요. 삼전동에서 이 굴욕을 당했다라고 해서 삼전도 비를 거기다 세웠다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아주 유명한 역사적인 내용들이
롯데 석천호스.
어,
있는데 외국인들이 와서 공부를 많이 하는 곳입니다.
아,
왜 그러냐면 여기 중국어, 만주어, 한글이 다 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와,
그렇게 쓰라고 합니다.
어,
홍타이지가.
어, 홍타이지가.
어, 어.
네. 어쨌든 이러한 여진족이, 이민족이 중국을 어, 재통일하고 한족을 무너뜨리게 돼서 금나라를 세우고, 이 금나라의 후예인 후금이 다시 청나라를 만들어서 중국을 재통일하게 되고, 중국의 역사에 지금 현재 지도를 만든 것은 여진족인데요. 그 여진족의 시족은 김한보라고 하는 신라인이었다라는 것이 아주 큰 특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와, 놀랍다.
음, 진짜.
<laughs>
중국인들이 동북공정을 이천삼 년부터 하고 있지만 우리도 이런 역사를 또 그들이 집필한 역사서에 나오는 이런 역사를 잘 이해한다면은 자랑스러운 우리의 모습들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아,
어, 신라의 후예들이네. 푸이, 푸이, 푸이 나랑 뭐 한, 한 백, 백촌 넘게 되는 그 좀, 그게 되겠다. 굳이 따지면.
<laughs>
요새 디엔에이 검사해보면 백, 푸이 저쪽 중국 우리가 비슷하겠네.
나오지, 나오지.
와, 신기하네.
어, 와.
여진족을 우리는 말갈, 여진, 만주 이렇게 족으로 부르게 됩니다.
네.
이 여진족은 옛부터 우리의 구성원 중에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금태조는 역사, 우리의 역사에도 많이 나옵니다. 금태조인 아골타는 김한보의 후손이다라는 얘기가 우리 역사서에도 나옵니다.
나옵니까?
어, 본 적 있어?
어.
그래서 강화도의 개천각에 가면은 스물네 분의 한국을 건국한 위인이 모셔져 있는데요.
없지.
네.
그 중에 아골타가 있습니다.
아, 아골타가 저게 마니산에 와 있어요?
아, 아,
네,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개천각입니다.
아골타, 아골타 많이 왔네. 아골타. 야, 아골타 그거 올 때가 맞나?
어, 잘 이 역사를 잘 모르면 왜 저 사람 저기 있나 하겠네.
야, 저, 야, 니가 왜, 그, 너 뭐냐, 이게. 형이 왜, 형이 왜, 왜 이렇게.
어,
고조선에 단군왕검이 있고요.
네.
스물네 분이 모셔져 있는데 일 년에 두 번씩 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와, 대박이네.
어,
여기에 아골타, 금태조인 아골타가 우리나라를 건국한 위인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사실은 저런 모자만 아니면 두건 이런 거 있잖아요. 만주족들이 하는 거.
네.
여진족들한 저거만 아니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아니면 뭐 비슷하게 생겼지.
저거 말고 우리 거 입혀놓으면 우리 거 같긴 하다.
그래. 가시우고 막 이러면은.
<laughs> 가시아 놓으면 우리 거 같긴 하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한반도에서 지금 남과 북이 대체를 하, 대치를 하고 있고요.
네.
남쪽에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의 역사의 소극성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고구려가 지배했던, 발해가 지배했던, 그리고 그 이전에 부여와 고조선이 지배했던 만주의 땅에 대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여진족이라고 하는 우리의 구성원들 또한 하나의 우리의 민족의 구성원으로 생각해 볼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놀랍네요.
와, 진짜.
놀랍네.
저 워낙 역사를 잘 모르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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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들어본 얘기예요.
나도. 어.
그런 측면에서 신라의 천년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신라 후손들이 지금 어, 시, 시진핑 위에 있어?
어. 어. 어, 뭔가 어, <laughs> 막이야.
<laughs>
마지막으로 하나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네.
현재 중국의 입장에서는 한족 중심이 아니라 다민족 국가로서의 중국을 내세우고 있는데, 이 사상적 통일을 하기 위해서 공자 사상을 기반으로 해서 동북아시아 또는 전 세계를 하나의 중화 사상으로 묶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천삼 년도부터 시작을 했던 동북공정이고, 이 동북공정을 통해서 동북삼성을 그들의 역사로 편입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
네.
아.
중국의 역사서에서 나와 있듯이 중국을 지배했던, 그리고 만주지방을 지배했던 민족은 신라로부터 왔고 한반도로부터 전해졌다는 것을 그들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 그 더 중요한 건 그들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새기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네요.
예, 예, 예.
좋은 내용이네.
와, 오늘, 와, 오늘도 또, 예, 진짜 흥미로워가지고 저랑 지훈 씨랑 둘 다 가봐야겠다, 또.
명심하겠습니다. 예. 만주에 한번 가야 되겠다.
우리 만, 만주에서 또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가보면 느낌 올 것 같거든. 어. 만주는 뭐 저는 신라인 후예 아니겠습니까? 저 신라인 후예예요, 누나.
갑자기 엄청 신라, 신라.
진짜라니까. 박일것에, 박일것의 원손이에요. 칠십일 대 손.
아, 그래요?
예.
그래요? 네.
이상합니까?
인정합니다. 아닙니다. 굉장히 오늘따라 어, 되게 자랑스러워 보이고 새로운 사실이라 처음 듣는 분들이 하신 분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시간에도 요에 이어진 한 이 부 정도 어, 또 한번 해볼게요.
어, 신라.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